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정렬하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번호 순으로 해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이름을 클릭하면 이름 순으로, 가격을 클릭하면 가격 순으로, 그리고 또 이름의 역순으로, 뭐 가격의 역순으로라든가 이런 식으로 표현 출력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변수가 필요한데요. 어떤 걸로 정렬할 것이냐. 디폴트 값은 현재 번호 순이니까 id죠. 그리고 정렬 방향. 정렬 방향은 디폴트는 ascending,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true, 이걸 true로 하고 이게 이제 false가 되면 descending으로 바뀌게끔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변수를 두 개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조건을 들어가는 거죠. 자, when 있죠. 마지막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order by를 넣는 거죠. Order by, order by 가로 열고 닫고 this sort by 넣고 this sort asc 물음표. 이게 true인 경우에는 asc를 넘기고 false인 경우에는 desc를 넘긴다. 이렇게 딱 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query 구문이 이렇게 이어지다가 order by 이게 들어온 게 예를 들어 뭐 name이다. name 그 앞에 값 true다 그러면 ASC, false다 하면은 DESC. 그 query 문이 뒤에 이렇게 붙는 형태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일단 브라우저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ems 클릭을 하면 이제 뒤에 붙죠. Order by ID, order by ID ASC. 이게 지금 기본값이니까 그러는 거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을 클릭을 하고 가격을 클릭을 하면은 그걸로 sorting하는 작업, 그 값을 던져줘 가지고 이 ID 값을 바꿔주고 ASC 값을 바꿔주는 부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값을 받을 method 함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updating 밑에다가 public function sort by 그걸 받는 거죠. 필드를 받죠. 받고 그걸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죠. 자, sort by가 세팅이 들어오면 그 값으로 세팅이 되는 거니까 세팅이 되면 이제 그 값에 의해서 이제 order by 첫 번째 값이 채워지는 거잖아요. ID, name, 뭐 price 이런 것들이 채워지겠죠. 그러면 그걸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items.blade.php, 그러니까 Livewire 밑에 있는 items.blade.php 파일로 와서 자, 이 부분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 이제 또 binding을 하겠습니다. 버튼을 달 건데요. 버튼 여기다가 번호라고 넣죠. 번호 넣고 얘를 wire 클릭을 했을 때 이 값을 전달해 주면 되는데 어디로 전달하냐면은 sort by method를 호출하는 거고 값은 id라는 값을 넣어서 전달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두 개를 더 내리죠. 그래서 요거는 이름, 요거는 가격으로 알고 이름은 name, 가격은 price 이렇게 전달하면 되겠죠. 자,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items 클릭을 하고 아니면 뭐 새로 고침 한다든가 하고 지금 변화는 없지만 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손 모양으로 바뀌었죠. 클릭. 그러면 이와 같이 되고 클릭을 하면 가격, 번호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처리가 되죠. 여기 바뀌는 거 보이시죠? Sort by method에다가 name, price를 전송을 해주니까 그 값으로 대치돼 가지고 이 query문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름을 클릭을 했을 때 이름을 이렇게 나오는데 이름을 또 클릭을 하면 그때는 역순 ABC가 아니라 ZYX식으로 이렇게 역순으로 표현하는 것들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클릭했을 때는 ASC인데 가격을 클릭하면 ASC인데 가격을 또 클릭을 했을 때 같은 걸 한 번 더 클릭을 했을 때는 ASC가 아니라 DESC로 나오는 부분 역시 같은 method에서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여기 items.php 여기 sort by 이 부분에다가 들어온 필드 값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요 값하고 이게 이제 기존에 들어있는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새로 값이 들어오는데 이게 대치되기 전에 비교를 하는 거죠.
Field하고 this에 sort by하고 만약에 같다, 같으면 그때는 이제 this의 sort ASC 값을 true였으면 false, false였으면 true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다시 넣어준 다음에 느낌표만 하나 딱 붙이는 거죠. 느낌표면 not이에요. 마이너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마이너스인 그런 거죠. 그래서 true면은 이게 true면 false가 되는 거예요. True. True면 false, false면 true, not이면은 그 반대값 뒤집는 거거든요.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true면 false, false면 true, true로 뒤집는 것이 이 느낌표 연산자거든요. Not, not이죠. Not. 이것이 그래서 여기에 이제 느낌표를 붙이면은 반대값이 반대값으로 세팅이 된다. 일종의 toggle, 예, toggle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처음 눌렀을 때는 디폴트 값을 갖다가 true로 가져가는 형태로 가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면은 이걸 빼버리면은 뒤집어진 그 상태를 기억하고 있는 구조가 되겠죠. 자, 이름 클릭을 했습니다. 또 클릭을 했습니다. DESC로 바뀐 거 보이시죠? 자, 가격을 클릭을 했습니다. 또 가격을 클릭하면 이제 DESC로 바뀌죠. 역순으로. 그렇지만 이름을 그냥 클릭을 하면 다시 ASC로 바뀌는 거죠. 번호를 클릭하면 번호에 ABC, A, ascending 클릭을 하면 descending, 역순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query string에는 지금 반영이 안 되고 있는데 이 query string에도 반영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query string 반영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query string 이 부분에다가 아까 새로 들어온 게 sort by가 있고 그 다음에 sort ASC가 있죠. 근데 얘네도 except 처리는 해주는 게 깔끔하겠죠? Except ID인 경우에는 굳이 필요 없다. 그리고 얘도 굳이 이제 true인 경우까지 표현할 필요가 없다. true인 경우에는 어차피 sort를 해주니까 false인 경우에만 descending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자, 이름을 클릭을 하면 여기 이제 이름 sort by 나오죠. 번호인 경우에는 굳이 안 해도 되고 대신 역순인 경우에는 표현을 해줘야 되죠. false로. 그러지 않으면 이 값이 유지가 안 되니까 이렇게 카피를 해서 이렇게 넣어보면은 역순으로 정상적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정상적인 순일 때는 요 상태로 충분히 표현이 가능하죠. Query string 부분 반영도 이제 정상적으로 되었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